고.
<laughs> 아니, 멀미야 김희태가 뭐야?
아니, 그런 게 있어?
오케이, 야, 템 잘 나왔다. 첫 템.
여기 사람 안 내린다.
태준이 똥꼬에서 나오는
와, 진짜 첫템 사이가. 좋아요.
사이다?
아니야, 아, 나가게, 나 이거 나갈 수밖에 없는 드립이었어.
<laughs> 아니, 나 사이다라 들었는데.
아, 그래? 아니거든? 난 사이가
<clears throat> 스카에서 소음기를 다는 미친 범주씨의 모습.
아니거든? 데킹 먹었거든? 아니거든?
사이다가 안 맛있다고?
<laughs> 헐, 뭐라는 거야?
사이다가 안 맛있대?
오케이.
나 사이다 맛있는데 이러고 있었는데. 아니거든, 이러는데.
아, 쌉소리야. 뭐, 대가리가 이상하게 잘못됐어?
너잖아.
너 그냥 내 트름.
아, 나갈게.
야, 3배 있다. 태준 먹어.
이건 나갈 수밖에 없어.
아, 미안해.
나갈 수밖에 없네.
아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뚝배기가 없는 범준씨. 대가리가 날아갈 것만 같습니다.
나가면 이김.
아, 안녕하세요.
여기 뚝배기 있어.
아, 그래? 어딨어?
라이트 그린.
여기 있잖아, 여기. <laughs> 아니, 덩그러니 1뚝에 있는데.
아, 나 있는 줄 알고 안 먹었다.
이걸 안 먹어?
뭐?
나 카고팔 버릴래.
아, 뭐야. 아니, 아니, 뭐야.
아.
나 꼈어.
아니, 나 지금 그게 없어, 가방.
나 어겼었어, 방금.
가방이 없어서 지금 암을 앓고 있어.
아까 나의 상황이구나.
아.
<laughs> R?
암.
아까 나의 상황이군.
거의 뭐, left left 슬레.
태준, 이거. 태준, 너 살려줘. 태준, 나 어머해줘.
너가 쌌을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안 그러면 죽어.
어디 쪽에 있는데 핑 좀 찍어줘봐.
나도 지금, 야, 범주 너가 올라가는데 두 명 있다고, 지금.
알아.
넌 안 나.
살았구연. 개못쏘구연.
너는 안 나.
어디에 두 명 있는데? 아, 확인.
난 일일이 아니라 너. 그래, 그래.
335.
냈노. 어? 335? 저 어디요?
얘들아, 많이 쏘는데 맞춰, 맞춰. 그렇지.
얘들아, 60방향에 있어, 60방향. 내가 그래서 피 달 뻔했어.
60방향에?
응. 내가 뒤질 뻔했단 말이야.
저기 나온다, 왼쪽.
세 명이서 나한테 덤벼가지고, 어, 여기 있다. 으악, 나 뒤짐.
어, 야, 야, 야.
세 명이 다 갈굼. 한 명 개피. 한 명 개피야, 한 명 개피.
한 명 기절.
한 명 개피야.
야, 뒤에서도 우리 또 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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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태준 걔 개피야. 태준 내 앞에 있던 애 개피.
아니,
알아, 알아, 알아.
쟤 개피야, 쟤 개피.
뒤에서 쏴가지고 지금 뒤에 살짝 보는데 앞에서 죽이니.
왜 안 죽냐, 쟤?
개피 아닌데?
쟤 구상 사용하다.
Nice!
끝나봐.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엘프미.
야, 완벽했다. 진짜 완벽했다.
야, 희재 죽었다.
완벽했어, 이거.
야, 여기 능선까지만 넘어와봐.
오, 씨, 아빠. 왜 나한테 그래? 아.
아니, 거길 가면 어떡해.
잘 가시라요.
아니, 내가 여기서 죽었어. 아, 여기서 기절했어.
어디서 쐈는데?
아니, 미친 희재, 미친 희재.
아, 너네가 말하는 그 335, 335, 거기.
저기 있다.
내가 내 템 개꿀잼이니까 내 템 빨리 먹어.
이거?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내 템. 브라이어.
아, 우와, 야, 뭐야?
밑에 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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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밑에 돌, 밑에 돌, 밑에 돌, 밑에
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야, 야.
돌. 돌 있잖아.
155, 155, 155. 야, 여기 돌까지 붙일 수 있어?
야, 삼각이다.
저 여기 좀 아래로 와.
삼각이다, 삼각.
아, 거기서 살리면 안 돼. 거기 있으면, 야, 거기 사람 있어. 저기, 저기 155. 약간 옆에서 살려야 돼.
155, 155, 155.
살려,
155 돌, 155 돌, 155 돌에,
아니, 아니, 좀, 살려.
<laughs>
155 돌에, 155 돌에.
아니, 아니, 기다려봐.
돌이 아니야, 돌이 아니야.
야, 벙커에도 있다. 저거 벙커에 들어갔다. 방금 봤냐?
알아, 알아, 봤어, 봤어, 봤어.
15 돌.
어, 나왔어, 나.
자기장 온다, 빨리. 도장 까고 들어가라. 아, 천천히 들어가라.
교장 까고? 교정?
발소리.
오마야. 아, 제발.
뒤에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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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제발. 반동을 이렇게 잘 잡노.
사원핑 집, 사원핑 집 빼고.
오요요, 갱.
아, 왜? 아, 여기 바로
범주, 너가 좀 버텨봐, 밑에. 어, 2kill nice. 내가 방금 죽인 거 죽였죠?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방금 소리 뭐야?
다 죽었네.
방금 소리 뭐야?
아!
<laughs>
범준, 너 몇 층에서 죽었어?
계단 쪽.
네, 185층.
밑에서 좀.
<laughs>
오.
오, 오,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떤 상황이야, 이거.
오!
오, 개꿀잼.
오.
너 게임 못해! <laughs>
어, 개꿀잼.
한 마리 더. 1층.
그래서 넌 게임 못하고?
제 면상에다 점착폭탄 깔아.
야, 지금 돌진, 돌진.
문 닫기, 열기. <laughs>
<laughs> 야, 옆에 있는 점착 먹어, 옆에 있는 점착 먹어.
아니.
섬창 먹어, 섬창 먹어. 던져.
문 닫고 점착 먹고.
이상한 거 챙겼는데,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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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로 써야지. <laughs> 개꿀잼.
그냥 창문으로 올 수도 있어, 조심해.
응? 아. 뒤치!
범준님 안 죽었어도 진짜.
근데 범준이 왜 나갔어?
했는데. 범준이 그거, 그 뭐라 하지? 갈 시간 돼서 갔어, 그냥.
아, 오케이.
10시 17분에 그 신데렐라 주문이 풀려가지고 갔어.
아, 그런 주문이 있구나.
오케이. 안녕하세요. 그래, 우린 할 수 있어.
그냥 아까처럼 말하면 우리 그냥 1등 하고도 남아.
그니까.
인정.
<laughs> 아까처럼 하면 다 죽는다 뜻이야.
혜준아, 너 거기.
와, 미안해. 내가.
조용히 조용히 해.
사이가 뭐, 오!
다 죽는다.
아니, 아, 얘네들, 아니, 아까처럼 진짜 하네?
아니, 아까처럼 하자는 말을
내가
아까보다 심한.
뺐었어야 됐어.
네.
야!
<laughs>
가자!
얘들아,
트리플 악셀!
맞춰!
야, 야.
아까비. 왜 이상하다는 거야?
담배율. 빠밤. 아, 여기 총이.
네 얼굴.
아, 진짜 실망이다. 이제야, I'm sorry, very 실망, very 안기모띠, 방어님의 싸움 개꿀대.
실망을 하든 말든 내 알바야?
저 도대체 어디서 나온 언어요?
이거 실망을
<laughs> 아, 그거 범준이가 만든 거야.
몰라. 아, 그래? 나도 몰라.
약간 좀 참신했다.
나는 처음에 그런 거 더럽다 했는데 범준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가게 됐어.
너도 중독된 거야?
<laughs> 사실은 내가 만들었어. 나는 좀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해. 그냥 심심하다가 가만히 있으면 갑자기 기마대 대빵 이런 말이 떠가지고 졸라.
범준 술래? 범준, 해준 술래?
내가 범준이 때렸어. 오케이, 범준이 술래.
빨리 하고 갈게.
범준 술.
따라란.
안녕하세요? 아! 사과 왜 던져?
범준이 뒤치.
사과 왜 던져?
범준이 뒤치.
사과 왜 던져?
사과 먹으라고. 사과 먹으라고 던졌어.
먹어!
아, 먹어.
오케이.
오케이.
먹어! 아.
<laughs> 사과 던지면 바로 먹는 거임?
먹어. <laughs> 먹어.
<laughs>
받아 먹어, 알아서.
딱 입에 껴넣는 거지.
<laughs>
오케이, 맞췄다.
오케이, 맞췄다. <laughs>
오케이, 맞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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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다.
먹어. 오케이, 맞췄다.
오케이, 맞췄다.
맞췄다.
야!
맞췄다.
야, 안 돼.
이게 뭐 하는지.
왜 더 늘리는 거야?
cave 안에 들어갈 수 있냐? Cave 들어갈 수 있냐, 이거?
설마 여기서 낙사하는 사람 있겠어?
아.
설마, 그럼 미친, 개 같은.
<laughs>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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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낙사! <laughs>
<laughs>
살려줘.
안 살리고요.
살려줘.
안 살리고요?
얘들아, 나 다리 안 골절됐어.
아, 살려.
걸을 수는 있단 말이야.
아니 왜 두 명이나 그래?
살려줘.
오케이.
알려주세요. 아, 범줄이 내 대가리 위에다가 스파이크 트랩 가는 거 아니겠지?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줘, 히테야.
오케이.
어, 야, 얘들아, 얘들아. 기절하면 좋은 점. 림보 개낮은 거 할 수 있어. 아, 못하네? 걸리네?
아. <laughs>
일단 못하죠.
뭐야, 왜 걸리냐?
돌아.
얘들아, 나
도리도리.
난 한 명만 살리겠어.
질식사할게. 안 돼.
오케이.
발소리나 얘들아.
에브리바디, 돌리비셔.
내 말소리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스파이크 트랩 별로 쓸모도 없구만.
아니 위에 낙사하는 사람이 두 명이나
네네, 나 아나지
말이 없지?
아싸.
여러분들 여기 있어요.
드링크가 필요해.
뭐가요?
어, 쏜다, 쏜다.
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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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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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살려, 살려. 아, 가만히 안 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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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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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왜 나, 아니, <laughs> 왜 나는 왜.
이걸 이렇게 죽어버리네.
이런 건 킬딸.
죽으면 안 된다.
이런 건 킬딸하는 거야. 알겠지? 좋은 것만 배웠네.
알아. <laughs> 맞아, 난 좋은 것만 줬어. 그러니까 난 착한 아이야. 그러니까 사람 죽여야지.
그렇지.
뭐야, 뭐야, 내 뒤에 있었어. 아, 이게 수류탄 소리 때문에 안 들렸다. 아.
수류탄이.
사운드가 안 들려.
어, 잠만.
안 돼!